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같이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바로 마이클 거버의 그 유명한 책, 사업의 철학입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뜨거운 열정 하나만 딱 믿고 사업에 뛰어들었다가 왜 그렇게 좌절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명쾌한 해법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또 언젠가는 내 사업을 해야지 하고 꿈꾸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질문 마음속으로 수없이 던져보셨을 거예요. 도대체 왜 대부분의 작은 사업체들은 실패하는 걸까요? 이 묵직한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갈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데요. 먼저 실패의 원인이 되는 기업가적 신화부터 깨부수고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엔 우리 안에서 싸우고 있는 세 가지 자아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해결책이죠. 시스템의 힘과 프랜차이즈 프로토타입이 뭔지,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마지막으로 사업 밖에서 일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그리고 이 모든 걸 이끌어주는 비전의 힘까지 이 순서대로 쭉 따라오시면 막막했던 사업의 길이 훨씬 선명해지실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입니다. 우리가 사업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그리고 반드시 깨부셔야 할 게 있어요. 뭐냐면요. 대부분의 사업가들을 시작부터 실패의 길로 이끄는 아주 위험한 착각, 바로 기업가적 신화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신화의 정체입니다. 기업가적 신화라는 게 뭐냐면 아주 간단해요. 내가 파스타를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드니까 레스토랑을 차리면 무조건 대박 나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파스타를 잘 만드는 기술이랑 레스토랑을 경영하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잖아요. 이 기술과 경영이 다르다는 아주 단순한 사실. 이걸 놓치는 순간 모든 비극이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꿈꾸는 창업은 이런 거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내 맘대로 하는 그런 자유로운 삶 말이에요. 근데 현실은 어떤가요? 현실은 완전 딴판이죠. 내가 좋아하던 그 일은 사업 전체에서 아주 작은 일부일 뿐이고요. 실제로는 마케팅, 재무, 고객 응대, 직원 관리까지 내가 전혀 몰랐던 완전히 다른 능력들이 필요한 냉혹한 전쟁터에 가깝습니다.
아니, 근데 왜 다들 이런 착각에 빠지는 걸까요? 그 원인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 안에 있습니다. 모든 창업가의 마음속에는요, 사실 서로 다른 목표를 가진 세 명의 인격체가 정말 하루도 쉬지 않고 싸우고 있거든요.
바로 기술자, 관리자, 그리고 기업가 이 세 가지 자아입니다.
먼저 기술자는요, 지금 당장 눈앞의 일을 완벽하게 해내는 사람이에요. 최고의 커피를 내리거나 가장 완벽한 코드를 짜는 거죠. 그리고 관리자는 현실주의자예요. 과거의 데이터를 보고 지금의 혼란스러운 상황에 질서를 부여하는 역할을 합니다. 뭐 재고를 정리한다거나 업무 매뉴얼을 만드는 식으로요. 마지막으로 기업가는 미래를 보는 사람입니다. 늘 새로운 시장을 꿈꾸고 우리 사업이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큰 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런데 마이클 거버가 뭘 지적하냐면요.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이 기술자 역할에만 너무 심하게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두 역할, 즉 관리자와 기업가 역할은 소홀히 하게 되고 결국 번아웃이 오거나 실패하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자기가 제일 잘하는 그 일에만 파묻혀 버리는 거예요. 최고의 파스타를 만드는 데만 온 정신을 쏟느라 정작 우리 레스토랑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 고민할 시간은 놓쳐버리는 겁니다. 이걸 보면 현실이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자기 시간과 에너지의 무려 80%를 기술자로서 일하는 데 쓴다고 해요. 그리고 사업을 체계적으로 만드는 관리자 역할은 한 15%, 미래를 그리는 기업가 역할은 고작 5%밖에 안 쓰는 거죠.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이러니까 사업은 제자리 걸음이고 사장 혼자만 지쳐 쓰러지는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답답한 딜레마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해결책입니다. 바로 시스템의 힘을 제대로 이해하고 써먹는 거죠.
핵심은요, 절대로 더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함정입니다. 진짜 해법은 내가 없어도 심지어 내가 한 달 동안 휴가를 가도 회사가 완벽하게 돌아가는 자동 엔진을 만드는 겁니다. 즉, 시스템을 만드는 것만이 유일한 탈출구라는 거죠. 내가 직접 엔진이 되려고 애쓰면요, 언젠가는 연료가 떨어져서 멈춰버릴 수밖에 없어요.
시스템이라고 하니까 뭔가 엄청 거창하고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주 간단합니다. 마케팅은 어떻게 하고 고객 문의가 오면 어떻게 응대하고 돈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모든 업무에 대해서 누가 하더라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도록 만드는 표준 절차, 그러니까 우리 회사만의 매뉴얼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핵심 목표는 딱 하나, 모든 과정을 누구나 복제하고 또 쉽게 확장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좋아요. 이렇게 시스템을 만드는 궁극적인 목표는 그럼 뭘까요? 바로 내 사업 자체를 하나의 완벽한 성공 모델로 만드는 겁니다. 이걸 책에서는 프랜차이즈 프로토타입을 구축한다고 표현해요. 프랜차이즈 프로토타입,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내 작은 가게 하나를요, 마치 전 세계 어디에나 똑같이 복제할 수 있는 맥도날드 1호점처럼 생각하고 만드는 거예요. 맥도날드 생각해보세요. 햄버거 패티 무게, 감자튀김 시간, 직원의 인사말까지 모든 게 정해져 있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내 사업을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순간 정말 사업을 보는 눈이 180도 달라집니다.
이렇게 내 사업의 프로토타입을 딱 만들어 놓으면 어떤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까요? 첫째, 누가 해도 결과가 똑같으니까 일관된 품질이 보장되겠죠. 둘째, 사업을 확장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사장인 내가 없어도 회사가 완벽하게 돌아가요. 마지막으로 이건 그냥 가게가 아니라 나중에 팔 수도 있는 가치 있는 자산이 되는 겁니다. 야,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진짜 사업적인 자유 아닐까요? 자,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려면요. 우리 머릿속 생각부터 바꿔야 합니다. 아주 근본적인 사고방식의 전환이 필요한데요. 그게 뭐냐면 더 이상 사업 안에서 허우적거리지 말고 한 발짝 떨어져서 사업 밖에서 전체를 내려다보는 관점을 갖는 겁니다.
자, 사업 안에서 일한다는 건요. 매일 주방에서 파스타를 만들고 손님한테 서빙하는 바로 기술자의 일이에요. 반면에 사업 밖에서 일한다는 건 어떻게 하면 파스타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시스템을 고민하고 우리 2호점은 어디에 내는 게 좋을까? 전략을 짜는 기업가의 일이죠. 여러분, 이 밖에서 일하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그리고 반드시 꼭 확보하셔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그런데 말이죠. 아무리 완벽한 시스템이라는 기계를 만들어도 뭔가 하나가 빠지면 앙꼬 없는 찐빵이에요. 바로 그 차가운 기계에 뜨거운 영혼을 불어넣어줄 나침반, 우리가 도대체 왜 이 힘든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 바로 비전입니다.
만약에 시스템이 어떻게 일할 것인가, how에 대한 답이라면 비전은 우리가 왜 일하는가, why에 대한 답입니다. 우리가 지금 왜 이 일을 하고 있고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에 대한 선명한 그림인 거죠. 이런 목적이 없는 시스템은요, 그냥 영혼 없는 반복 작업, 공허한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이건 그냥 벽에 걸어두는 그럴듯한 문구 같은 게 아니에요. 진짜 강력한 비전은요, 지쳐있는 우리 팀원들한테 다시 일어설 이유를 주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스스로 고민하게 만드는 혁신의 문화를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힘들게 만드는 이 모든 시스템에 이유와 의미를 부여하는 진짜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딱 뽑아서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액션 플랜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나는 기술만 좋으면 돼 라는 기업가적 신화부터 인정하고 깨부수세요. 둘째, 내 안의 기술자, 관리자, 기업가 이 세 역할의 균형을 의식적으로 맞추려고 노력하세요. 셋째, 사업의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 전부 시스템으로 만드세요. 넷째, 사업 밖에서 일하는 시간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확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걸 이끌어갈 명확한 비전을 세우고 그 비전으로 사람들을 이끄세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를 스스로에게 꼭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사업은 만약 내가 내일부터 갑자기 사라진다면 나 없이도 혼자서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그렇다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는 과정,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성공하는 사업을 만드는 유일한 길일 겁니다.